둥근 탁자 풍월 서당개.
아이가 피규어 커스텀을 하는 영상을 한참 보고 관심을 갖더니 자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았는지 한번 해보고 싶다고 그 건담 마커라는 어, 피규어 커스텀을 하는 펜을 사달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아이가 해보고 싶었던 것은 그 건담 마커라는 펜으로 작은 레고 사람 그 겉면에 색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어, 피규어를 만드는 겁니다. 아이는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또 뭔가 만드는 것도 참을성을 가지고 하는 편이라서 아마 스스로 잘 할 거다, 아마도 쉽게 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써보는 건담 마크로 들뜬 마음에 애가 해봤는데 머릿속 예상은 아마 영상에서 본 전문가 같은 결과물이었겠지만 처음이라 이게 잘 안 됐습니다. 그래도 기대는 했었기 때문에 기대했던 만큼 더 마음은 안 좋고 쉽게 감정에 동요가 있었겠죠. 뭐 장비도 마땅치 않고 처음 해보는 손 감각이라는 게 생각과 분명히 달랐을 겁니다. 근데 이제 잘 안 되니까 그 못마땅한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또 외부의 반응에 아마 어쩌면 기가 죽지 않으려고 앞서 쉽게 이렇게 보일 수 있었던 반응이 원래 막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어.
원래 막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어. 안 할래.
안 할래.
재미없어.
재미없어. 아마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을 텐데 그 상황을 보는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아이는 긴 시간 노력해서 얻은 결과도 아닌데 혹시 너무 쉽게 자기가 하고자 했던 일을 포기하는 건 아닐까, 자기 감정이나 생각조차 저렇게 거짓으로 꾸며지는 건 아닐까. 음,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의 생각과 행동을 기대했던 건지 그런 불편한 마음도 이렇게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쉽게 멈춰? 아니, 하고 싶어 했잖아. 유튜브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한참 생각도 해보고 그렇게 결정한 건데 쉽게 아닌 척해도 되는 거야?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자신의 감정에 대한 조절과 결과에 대한 대응 방법이 준비되지 않아서 쉽게 뱉어낸 말의 표현이 다시 자기 귀로 들어가서 실제로 어땠는지, 자기 마음이 어떤지, 실제 실력이 어떤지 확인할 기회조차 없이 자신의 이미지가 될까봐 뭐 그런 걱정도 들고, 근데 또 그런 생각이 잘못해서 표현은 화로 될까 그런 걱정도, 아이이기 때문에 길게 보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아이이기 때문에 다음 단계 연습이 되는 참을성이나 자기 생각을 엿볼 수 있는 시간에 대한 인지 등의 전달도 필요할 테지만 우선은 내가 화를 내서 또 지적을 해서 그게 혹시나 비난처럼 되어서 그렇게 감정을 표현을 하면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조금 하고 싶어서 의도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놀이가 아예 중단될 것 같은 생각이 많은 생각들 속에 들었습니다. 그런 경우들 많죠. 아이들이 막 들떠서 뭔가를 하고 싶어 하다가도 이게 조금만 잘 안 되면 정말 얼마 시간도 지나지 않았는데 그만 포기를 해버리는, 그렇게 의식하지 못한 상태로 연습이 돼버리는 그런 행동의 반복이 더 커서 공부를 해야 될 때, 자기가 뭔가를 해야 될 때 습관이 되고 성향이 되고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이 되고 결정과 실행의 순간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쩌면 오히려 아이보다 제가 보이는 반응이 즉흥적이거나 즉각적이 되지 않도록 연습을 하는 것이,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칫 나의 감정 표현으로 인해 아이가 전달받는 것 없이 혼이 난 것처럼 진행이 중단되거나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확인 없이 끝이 나는 일은 없었으면 하는 마음인 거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어서 천천히 멈추게 하고 다음에 다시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생각이나 처음에 가졌던 생각을 되뇌게 하는 그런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감정적인 부분에 대한 노출이 되지 않게 노력을 하는 거죠. 아이는 피규어 커스텀에 대한 관심도가 분명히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즉흥적인 감정이 가라앉으면 분명 다시 할 가능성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조금 더 참을성이 생기고 감정의 조절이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다시 경험해 볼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내 감정으로 중단을 시키거나 그 중단이 지속되게 해서는 안 되는 거겠죠. 이때 우리 최소한 같이 짜증내지는 말았으면 합니다. 아이는 화를 내고 감정을 표현하고 생각을 전달하는 연습 역시 필요합니다. 우리의 살핌 없는 화로 자연스러울 수 있는 시작의 어려움이 포기로, 단절로 직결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감정 표현의 미숙함이 잘못으로 인식이 되고 억제와 반항의 경로로 흘러가지 않도록 했으면 합니다. 기대와 다른 시작과 과정을 통해 더 많은 준비와 계획의 필요성을 느끼고 조금 더 버텨 자신의 생각과 움직임을 확인해 볼 참을성과 자신을 가늠해 볼 시간의 필요성을 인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줬으면 합니다. 최소한 우리가 그러한 기회를 뺏는 일은 없길, 최대한 우리 스스로가 전달과 이해의 필요성을 인지할 수 있길 간절히 바라보는 거죠.